서울대병원 감염내과 오명돈, 박완범 교수와 서울대 생화학교실 김상일, 정준호, 전기정보공학부 노진성, 권성훈 공동연구팀은 이 같은 내용의 연구 결과를 일 일 밝혔다. 연구팀에 따르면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된 환자 열여섯 명 중 열세 명에서 동일한 중화항체가 확인됐다. 중화항체란 바이러스와 결합해 바이러스를 무력화시키는 항체다. 같은 바이러스에 대해 다양한 중화항체가 생성될 수 있는데 대다수 코로나 환자가 공유하고 있는 중화항체를 발견한 것이다. 이 항체를 만들어내는 것은 면역세포 중 하나인 림프구다. 림프구는 새로운 바이러스가 침입하면 여러 과정을 통해 바이러스를 억제하는 정교하고 특이한 항체를 만들어낸다. 다만 처음 접한 바이러스를 인식하고 대응하기까지 시간이 필요하다. 백신을 맞았을 때 항체가 생기기까지 일 개월가량의 시간이 걸리는 이유다. 연구팀은 코로나십구에 감염되지 않은 정상인도 코로나 중화항체를 생성하는 면역세포를 이미 갖고 있다는 새로운 사실도 발견했다. 감염된 적 없는 정상인 열 명 중 여섯 명에서 이 면역세포가 확인됐다. 대다수 정상인도 이미 코로나 중화항체를 만들 수 있는 준비가 돼 있어 감염 초기부터 중화항체를 만들 수 있다는 얘기다. 박 교수는 이번 연구 결과는 향후 코로나십구와 유사한 팬데믹, 대유행이 발생하였을 때 효과적인 백신과 항체 치료제 개발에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다. 이번 연구 결과는 세계적인 중개의학 학술지 사이언스 트랜스레셔널 메디신, 사이언스 트랜슬레이셔널 메디슨 최근호에 실렸다.